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두밍키입니다. 호두밍키입니다.
저는 윤스타 날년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윤스타 호두밍키한테 이 동영상을 보내볼 건데요.
아니에요, 윤스타한테 보낼 거예요.
오늘은 아니에요. 호두밍키한테 보내야 돼요.
아니에요, 윤스타한테 보내야 돼요.
그러면 공평하게 우리 둘 다 보내자요.
맞아요. 우리가 아니요.
우리가 그네를 이거 높게 타는구나. 자, 더 세게 타라. 나의 말 안 들었나? 임금님한테 이렇게 낮게 타면 안 되게 엄청 높게 타야지. 어, 그래 그래 이게 딱 좋네. 그래, 우리 윤스타 잘한다. 자, 호두밍키가 상가차가 어라 이렇게 탈 수도 있네. 자, 자 이러니까 호두밍키한테 올 영상을 올려야죠.
아니에요, 윤, 윤스타.
어, 멈춰. 오, 오,
어, 어, 하마터면 어, 맨발.
어, 됐지.
아, 내 맨발 어떡하나. 맨발.
또 탈까?
잠깐만, 언니 이거 좀 털고. 으, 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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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발. 어, 이거 어떡하나요?
털면 되지, 이따가.
왜 윤스타가 너, 넘어진지 알아요? 윤스타가 윤스타한테 윤스타 잠깐만요, 옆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에 자, <laughs> 자 이제 됩니다.
아직이에요. 준비, 윤스타.
자, 이제 높이 밀게요. 근데 이게 높인지 모르겠지만
어서와요, 준비 시작.
윤스타님이 먼저 밀어주셔야죠. 그래야 호두밍키님이 밀어줘. 자, 빨리 해라 이 임금님한테, 여왕님한테. 안 그럴 거냐? 윤스타 너무 안 예쁘고 호두밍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윤스타 이렇게 못생겼어.
<laughs> 윤스타가 못생겼다니요? 어, 맞는 말이네요. 맞는 말.
호두밍키가 엄청 못생겼네요.
아니에요. 어, 왜 여잔데 머리가 짧을 순 있지만 어, 그래도 봐봐요. 이렇게 실수도 잘하고 여덟 살이랑 일곱 살 저보다 나이가 많은 언니 오빠들도 있겠지만 이 윤스타는 너무 저랑 나이 차이가 나요.
호, 호두밍키는 예전부터 예전부터 티비를 안 해. 언니 근데 있잖아. 나 사실 이 그거 구독자 몇 명 올라가는지 알아? 나 사십 명 넘어.
맞아, 너는 아빠가 잘해주니까 그렇지. 근데 우리 우리 아빠 얼굴을 보고 싶다고요? 우리 아빠 얼굴은 뭘로 검색하면 되냐고요? 신의 염소입니다. 우리 아빠를 보려면 호두밍키 우리 아빠가 신의 염소예요. 그럼 신의 염소 보면 되고, 자, 유스타 아빠는 초코 장미예요.
호두밍키! 예, 됐다! 맞아요. 사실은 우리 아빠가 더 어, 사진을 많이 보여요.
자, 이제 진짜 세게 세게 하라고!
한 사십 명 보시면
세게!
이게
유스타 방귀 꼈나요? 유스타 방귀 꼈어요? 유스타 꼭 소리가 난 것 같은데요. 유스타 방귀 꼈나요?
아니요.
여러분, 유스타가 방귀 꼈대요. <laughs> 유스타가 뿌
아니거든요. 호두밍키가 방귀를 꼈어요.
아니에요, 유스타요.
죄송해요. 우리 호두몽키가 방귀를 뿡 껴가지고 호두몽키가.
유스타는 엄청 어?